자, 도함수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도함수는 말 그대로 함수예요. 근데 무슨 함수냐면 미분계수를 함수값으로 하는 함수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똑같은 함수가 있어, 이렇게. 알았어?
네.
그러니까 같은 x값에 대하여 어떤 함수가 존재할 때 그 함수들이 각각의 그 x값에서 생기는 미분계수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네.
그것들을 y값으로 하는 함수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럼 얘를 구하는 방법은 뭡니까? 이렇게 구하면 돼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가 바로 도함수의 정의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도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다음을 미분하시오라고 하면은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원래 미분하는 여러분들 미분법 있죠? 미분법이 아니라 도함수 정의에 따라서 하라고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미분할 줄은 알겠지만은, 자, 그 옆에 나온 문제를 예를 들어서 한번 도함수 정의에 따라서 한번 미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230번을 보면 함수 fx는 2를 도함수 정의에 따라 미분해버려요. 자, 이거 원래 미분하면 뭐 나오니?
2, 0, 0.
예? 0 되죠. 상수니까. 근데 진짜 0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자고요.
마.
그래서 f'x는 여기 시킨 대로 그대로 하면 돼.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fx 플러스 h인데 그게 뭐야? 이 함수는 여기다 뭐 들어가도 무조건 뭐가 나와?
2,
그러니까 여기 2예요, 그냥. 여기 뭐가 들어가든 간에. 그 다음 fx가 뭐니까?
2, 0.
2니까 빼면 뭐가 돼요? 그래서 얘는 0이 되는 거예요.
와.
알겠어요?
네.
자, 이거 너무 쉬우니까 그 다음 걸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231번.
네.
자, f'x는 역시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하고, 자, fx 플러스 h니까 지금 거기 fx가 뭐라고 나와 있어요? 2x 플러스 1이라고 나와 있지. 그러니까 요 x에다가 x 플러스 h를 대입하는 거야, 이렇게.
네.
아.
그래서 2x 플러스 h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그 다음에는 fx를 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괄호 열고 2x 플러스 1 이렇게 하면 되겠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식을 전개해서 정리해보니까 여기 2x 나오고 마이너스 2x 사라지고 플러스 1 마이너스 1도 없어지면서 2h만 남고 약분해서 뭐가 됩니까?
네. 띵띵. 2.
2가 되는 거죠. 자, 232번도 같은 방식으로 해볼게요. 자, 이번엔 fx가 2차 함수네요, 이렇게. 뭐 이거 미분하면 2x라는 거 다 알고 있잖아, 그지? 진짜 그렇게 되는지 한번 해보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역시 여기다가 뭘 집어넣는 거야? X 플러스 h를 넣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하고 fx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됐죠?
네.
자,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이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없어지네?
네.
그 다음에 2xh 나오고, 됐죠?
2 X
그 다음 또 뭐 나와?
네.
플러스 제곱 나오고, 그 다음 마이너스 1 플러스 1 없어지죠?
H제곱. 네.
근데 이제 분자는 뭐가 돼요?
약분.
H로 약분이 되니까, 자, 여기다 계속 이어서 합니다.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뭐가 돼? 2x 플러스 h가 되지?
네.
그럼 이제 h를 0으로 보냈으니까 얘는 2x가 되는 거죠, 이렇게.
0.
그래서 미분하면 이렇게 된다. 이게 도함수 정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미분한 겁니다, 이렇게. 됐나요?
네.
자, 233번도 같이 좀 볼게요. 자, 바로 볼게요. 미분 가능한 함수 y는 fx에 대하여 다음 중 보기 중에서 서로 같은 것만을 골라라 그랬지.
네.
자, 기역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기역이 의미하는 f prime x죠?
F prime X.
자, 니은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F prime 1.
F prime 1이에요. 그러니까 위에는 도함수고 밑에 거는 니은은 미분계수예요. x는 1이라서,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리을을 한번 볼게요. 리을. 리을도 뭐 쉬우니까 이거 뭐예요? 그냥 델타 x가 0으로 갈 때니까.
F prime 0.
자, 근데 이거는 뭐 딱히 뭐라고 하긴 좀 힘드네요. 딱 정의가 정확하게 내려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됐어요?
네.
예, 그래서 리을은 그냥 예, 뭐 얘랑 같은 것도 아니고 얘랑 같은 것도 아니에요. 리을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디귿을 좀 볼게요. 잠깐만 좀 쓸게요, 여기다. 자, 도함수 정의는 우리가 거의 대부분 이것만 쓰기 때문에 선생님도 이거 써줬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기는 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 미분계수가 원래 몇 가지 종류가 있어요? 미분계수 구하는 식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두 가지.
어?
네.
그래서 두 가지인데 하나는 뭐고? 응? 미분계수 f prime a를 구하는 게 뭐야? 하나가 x-a분의 다시 limit x가 a로 갈 때
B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 F X 마이너스 A.
요것도 있고 또 뭐가 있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죠.
H X H F X. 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도함수의 정의는 어디서 온 거라고 보여져요. 보니까 이거를 이용해서 만들었다고 생각되는 거죠. 그죠?
네.
이거는 특정한 a 값 하나를 가지고서 구한 f prime a라면 이거는 그냥 무수히 많은 x들을 대상으로 해야 되니까 요 a에다가 뭐를 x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생각하기 쉽잖아 우리가. 그지?
네.
그럼 왜 이건 얘기 안 했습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똑같이 a를 x로 바꿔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져?
0이 되고 0도 0이 돼버리니까 뭔가 식이 안 만들어지잖아.
네.
근데 그럼 못 만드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꾼 거야. x를 뭐로 바꿔서 생각한 거야?
T.
T로 바꾸고 대신에 얘를 x로 보내는 거야. a로 보내는 게 아니라 t를 어디로 보내는 거야? X로 보낸다고 한 거니까 사실 얘도 얘랑 똑같은 뜻인 거예요.
어,
잘 쓰진 않지만 우리가. 알겠니?
네.
그래서 얘도 무슨 의미다?
F prime X.
f prime x다. 근데 왜 여기를 t로 바꿨니? 여기를 x로 쓰면 어떻게 되니까? 0이 돼서 식이 만들어지질 않으니까 구분하기 위해서 문자를 바꾼 것 뿐이야 그냥.
0이요. 음.
알겠어요?
네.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같은 거는 기역과 디귿이다.
DD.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다.
네.